안녕하세요. 하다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다이소 뜨개실 시리즈 첫 번째 이제 영상이에요. 가방을 같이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포인트 아크릴 뜨개실 6볼로 만든 가방이에요. 밑부분 색깔과 윗부분 색깔을 좀 달리 했는데요. 밑부분은 포인트 아크릴 뜨개실 두 가닥으로 두 볼을 사용을 했어요. 그래서 두 볼 사용해서 밑부분 만들고요. 윗부분은 네 볼을 사용해서 무늬를 넣어가면서 뜨개를 할 거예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손가방 이제 가방 끈 부분 만들고요. 이번에는 겉에도 한번 뜨개를 했는데 손가방 가방 안쪽도 뜨개를 한번 쭉 해줄 거예요. 가방 끈 고정시키는 역할도 하면서 안쪽을 조금 더 깔끔하게 마무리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번 시간은 이 방법을 사용해 보고요. 오늘 첫 번째 영상에서는 바닥면 네모 모양으로 뜨는 거 알려드리고요. 윗부분 이 짧은 뜨개 하는 부분까지 알려드릴 거예요. 그리고 두 번째 영상에서는 스타 스티치 무늬 들어가는 것과 가방 끈 부분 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. 뜨개를 하기 전에 가방 크기부터 알려드릴게요. 바닥면 크기부터 알려드릴게요. 바닥면은 긴 부분 길이가 21cm, 그리고 짧은 부분은 8cm가량 되는 이제 바닥면이고요. 그리고 가방 크기 알려드릴게요. 가방 옆면은 21cm 동일하고요. 윗부분 가방 끈 있는 부분 여기까지는 19cm가량, 가방 끈 부분까지 합쳐서 하면은 27cm가량 되는 가방이에요. 처음 시작은 사슬뜨기 15개로 시작해주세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셋, 14. 마지막 15번째 사슬뜨기는 좀 당겨서 뜨개를 해주세요. 여기에 이제 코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구멍이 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마지막 15번째 사슬뜨기에서는 좀 당겨서 뜨개 해주시면 돼요. 초보자분들은 마지막 사슬에 표시를 해두세요. 반대편 여기를 이제 사용할 거고요. 반대편 여기를 표시해 두시면 돼요. 코를 찾기 어려워서 표시를 하는 거고요. 초보자분들은 표시해 두시면 쉽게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. 이제 사슬뜨기 시작단은 끝이 났고요. 첫 번째 단으로 들어가요. 첫 번째 단에서는 첫 번째 코와 마지막 코에서만 뜨개를 좀 많이 할 거고요. 5번 짧은뜨기 할 거예요. 두 번째 코부터 14번째 코까지는 각 코에 짧은뜨기를 2번씩 하는데 지금 진행하는 방향에서 한 번, 그리고 반대편에서 한 번 이렇게 해서 마주 보면서 두 개예요. 그러니까 진행하는 방향에서는 한 번씩 쭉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먼저 짧은뜨기의 기둥코인 사슬뜨기 하나를 먼저 해주시고요. 그리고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를 3번 해주세요. 초보자분들은 먼저 짧은뜨기 하나를 하고 표시를 해주시면 돼요. 먼저 한 가닥을 잡고 지금 두 가닥 사용하기 때문에 두 가닥을 잡아야 되겠죠. 여기 뒤에 한 가닥 있고요. 그리고 이쪽에 저희가 표시한 한 가닥이 있어요. 이렇게 한 가닥을 잡고 뜨게 할 거예요. 짧은뜨기 하나. 초보자분들은 이 첫 번째 짧은뜨기 코에 표시를 해두세요. 여기가 이제 마무리하는 코가 되거든요. 그래서 표시해 두시면 돼요. 그리고 같은 코에 짧은뜨기 두 번, 세 번. 마지막 사슬뜨기를 단단하게 하지 않으면 여기가 계속 늘어날 거예요. 지금 조금 당겨서 떴기 때문에 이 구멍이 작거든요. 그래서 당겨서 뜨게 하시면 돼요. 맨 처음 이제 첫 번째 코 짧은뜨기 3개 됐고요. 두 번째 코부터 이제 마지막 코 전코 14번째 코까지는 짧은뜨기 하나씩 쭉 해주세요. 짧은뜨기, 짧은뜨기.
뜨다 보면 이렇게 감기는데요. 뜨개를 계속 진행하면은 이 감기는 현상은 없어질 거예요. 이제 마지막 코 전코예요. 여기까지 짧은뜨기 각 코에 하나씩 쭉 해주었어요. 마지막 코에서는 짧은뜨기를 5번 할 거예요. 그런데 표시를 좀 하면서 할 거거든요. 표시하는 코는 이제 다음 단부터 코늘림이 있어요. 그 표시한 코만 코늘림을 해주시면 돼요. 맨 처음 시작할 때도 코늘림하는 코를 표시를 했어야 되는데 안 했거든요. 맨 처음 짧은뜨기가 이제 마무리하는 코, 그리고 두 번째 짧은뜨기에 표시를 해두시면 돼요. 여기가 이제 다음 단부터 코늘림 하는 코예요. 지금 바로 해주시고요. 여기에서도 이제 표시를 해두도록 할게요. 먼저 짧은뜨기 5개 중에 두 번째, 네 번째 코에 표시를 해주시면 돼요. 짧은뜨기 5번 할게요. 먼저 한 번, 그리고 두 번, 두 번째 코에 표시, 그리고 세 번째 짧은뜨기 하고요. 그리고 네 번째 짧은뜨기, 그리고 다시 표시, 마지막 다섯 번째 짧은뜨기 해주세요. 그럼 마지막 코에 5개의 짧은뜨기가 되었고 표시는 두 번째, 네 번째 코에 해주었어요. 마지막 코 짧은뜨기를 하고 나면은 여기가 또 구멍이 생길 수 있는데요. 이때는 여기 끝실을 당겨주시면 돼요. 힘을 주어 당겨주면은 구멍이 없어지거든요. 이렇게 해주시고요. 다음은 이제 다시 짧은뜨기를 할 거예요. 마지막 코고요. 그 옆에 코부터 해주시면 돼요. 옆에 코 이제 저는 실을 한 가닥 잡을 건데요. 여기 한 가닥 아니면 안쪽으로 해서 두 가닥 편하신 대로 잡으시면 돼요. 뜨개는 어디까지 하냐면은 지금 마지막 코 표시해 두었는데요. 여기 전코까지 해주시면 돼요. 각 코에 짧은뜨기 하나씩 해주세요. 끝에서 두 번째 끝실이 있는데 끝실도 함께 넣어주세요. 넣어서 짧은뜨기, 그리고 그 다음 코도 짧은뜨기, 마지막 코 전코까지 해주시면 돼요.
끝실이 어느 정도 들어갔다면은 당겨서 안쪽에 실이 남지 않게 해주시면 되고요. 실은 끊어주세요. 그리고 다시 짧은뜨기 하시면 돼요. 마지막 코 정코예요. 여기까지 또 짧은뜨기 하나씩을 쭉 해주었어요. 마지막 코 보라색으로 표시를 해두었는데요. 여기를 이제 풀고 뜨개를 해주세요. 이때는 맞은편에 한 가닥을 잡고 했는데요. 여기도 한 가닥을 잡아서 해주세요. 안 그러면 같은 코에 또 이제 뜨개를 해야 돼서 구멍이 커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 반대편 실을 잡고 짧은뜨기 두 번, 한 번 해주었고요. 같은 코에 한 번 더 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지금 방금 한 짧은뜨기 두 번째 코에 표시를 또 해주세요. 이제 첫 번째 단 마무리만 남았고요. 마무리는 맨 처음 짧은뜨기 코에 표시를 해두었잖아요. 하늘색인데요. 이거를 풀고 여기에 이제 빼뜨기를 해주시면 돼요. 첫 번째 짧은뜨기 코에 넣고 빼뜨기. 그럼 첫 번째 단이 끝이 났어요. 표시를 해둔 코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의 코거든요. 두 번째 단부터는 지금 표시되어 있는 네 군데, 네 군데에서만 짧은뜨기를 세 번 해주시면 돼요. 그리고 그 외의 코들은 짧은뜨기를 한 번씩 해주시면 되고요. 네모나게 만들 때 이 방법으로 이제 뜨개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. 처음 시작은 매번 똑같아요. 기둥코 사슬뜨기 하나. 첫 번째 코 지금 작아졌는데요. 빼뜨기 한 코예요. 여기 작아진 코 첫 번째 코에 넣고 짧은뜨기 해주세요. 초보자분들은 이 코 찾기 힘드니까 표시하셔서 찾으시면 되고요. 그리고 두 번째 코 바로 나왔어요. 여기 표시된 거는 짧은뜨기 3번. 표시를 풀고요. 그리고 짧은뜨기 3번을 해주세요. 그리고 두 번째 짧은뜨기에 다시 표시해 주시면 돼요. 짧은뜨기 하나, 그리고 둘, 두 번째 코에 표시, 그리고 짧은뜨기 한 번 더, 세 번.
그 중에서 짧은뜨기 두 번째 다시 표시를 해주시면 돼요. 나머지 표시된 부분도 똑같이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. 지금부터는 짧은뜨기 하나씩 하는 구간이에요. 직선 구간인데요. 여기 이제 세 번째 코부터 여기까지 쭉 짧은뜨기 하나씩 해주세요. 짧은뜨기, 짧은뜨기 각 코에 하나씩이에요. 직선 구간에서 짧은뜨기 하나씩 해주었어요. 표시되어 있는 이제 코가 나왔어요. 여기에서 다시 코늘림을 하는데 짧은뜨기 3개, 두 번째 코에 표시 해주시면 돼요. 짧은뜨기 하나, 둘, 두 번째 코 지금 표시, 그리고 마지막 3개, 같은 코에 짧은뜨기 3개 해주시면 돼요. 다음 코 짧은뜨기 하나예요. 짧은뜨기 하나 해주고 그 다음 코에 표시가 되어 있어요. 여기도 이제 짧은뜨기 3개, 그리고 두 번째 짧은뜨기에 표시해 주시면 돼요. 하나, 둘, 두 번째 코 다시 표시, 그리고 셋. 다음 코부터 다시 직선 구간 짧은뜨기 하나씩 쭉 해주세요. 직선 구간 짧은뜨기를 끝냈어요. 이제 코 늘림 코가 나왔어요. 표시해 둔 코고요. 여기에도 짧은뜨기 3개, 하나, 둘, 그리고 두 번째 코에 표시, 그리고 셋 해주시면 돼요. 다음 보면은 코처럼 보이는 실이 보이는데 이거는 코로 사용하지 않을 거예요. 빼뜨기 실이고요. 빼뜨기 실에서 올라온 기둥코예요. 여기는 그냥 지나치시면 돼요. 그리고 표시해둔 첫 번째 짧은뜨기 코, 여기에 바로 빼뜨기를 해주세요. 이때 빼뜨기 할 때는 코에 넣고 충분히 끝과 처음이 맞닿도록 좀 당겨서 빼뜨기를 해주시면 돼요. 빼뜨기.
두 번째 단이 끝이 났고요. 세 번째 단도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. 여기 이제 코늘림 코 네 군데에서는 짧은뜨기 3개, 그리고 두 번째 짧은뜨기에 다시 표시를 해주시면 되고요. 여기 이제 직선 구간, 직선 구간, 직선 구간 네 군데는 짧은뜨기 각 코에 하나씩 해주시면 돼요. 여기가 조금 헷갈리실 텐데요. 여기 이 코는 밑에는 이제 하나였고요. 여기는 이제 세 개가 만들어졌어요. 첫 번째, 두 번째 코가 이제 있고요. 쭉 돌아와서 여기가 세 번째, 세 개의 코예요. 홀수로 늘어나거든요. 하나, 세 개, 다섯 개, 일곱 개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고요. 여기는 코가 뚜렷하게 보이기 때문에 여기도 3개, 밑에는 하나, 3개, 5개, 7개 이렇게 증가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쪽 부분도 코는 계속 증가를 하는데요. 여기 부분은 두 개씩, 두 개씩 증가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처음에 15개의 코였는데 이 직선 구간의 코는 13개였거든요. 13개, 15개, 17개, 19개 이렇게 증가를 해요. 네모 바닥면 뜨개는 이제 설명한 부분은 다 끝이 난 것 같아요. 표시되어 있는 4개의 코에서만 코 늘림을 해주시면 되고 짧은뜨기 3개, 그리고 두 번째 코에 표시하셔서 계속 증가를 시키시면 돼요. 이번 시간 바닥면은 3단까지예요. 3단까지 같이 한번 뜨개를 해보도록 할게요. 처음 시작 기둥코 사슬뜨기. 첫 번째 코 그냥 지나칠 수 있는데 잊지 마시고 작아진 코 첫 번째 코 짧은뜨기 해주세요. 초보자분들은 첫 번째 짧은뜨기 코에 표시를 해두시고요. 그리고 두 번째 코, 세 번째 코가 코늘림 코예요. 여기 코 이제 짧은뜨기 3개, 하나, 둘, 두 번째 코에 다시 표시, 그리고 같은 코에 짧은뜨기 한 번 더 해주시면 돼요. 다음 코는 짧은뜨기 하나씩 하는 이제 직선 구간이에요. 짧은뜨기 하나씩, 짧은뜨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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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짧은뜨기. 다음 이제 코늘림 코가 나왔어요. 풀고 짧은뜨기 3개, 하나, 둘, 셋. 두 번째 코에 표시를 안 했는데 두 번째 코에 표시를 해줄게요.
짧은 구간, 이제 직선 구간 하나, 둘, 세 개 코예요. 하나씩 짧은뜨기 해주세요. 하나, 하나, 하나. 코늘림 코 표시 풀고 짧은뜨기 3개. 하나, 둘, 두 번째 코 표시, 셋. 다음 코부터 다시 직선 구간이에요. 짧은뜨기 쭉 해주시고요. 이제 코늘림 코에서 같이 한번 해볼게요. 직선 구간 뜨개가 끝이 났고요. 코늘림 이제 코가 나왔어요. 코늘림 코 표시 풀고 여기에 짧은뜨기 3개. 하나, 둘, 표시 다시 하고 셋. 이제 마지막 코 하나만 남았어요. 여기 이제 옆에 있는 실들은 밑에서 설명한 빼뜨기 실 기둥코예요. 옆에 있는 코 여기에만 하나, 짧은뜨기 하나만 해주시면 돼요. 마무리는 표시해둔 첫 번째 짧은뜨기 코 여기에 빼뜨기 해주세요. 저는 이번 단을 마지막으로 바닥면은 끝을 낼 거예요. 더 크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이제 표시되어 있는 곳에서 코늘림을 해주시면 돼요. 저처럼 마지막이신 분들은 여기에서 표시를 푸셔도 돼요. 뜨개 하실 때 표시를 안 하셔도 되고요. 여기서부터 짧은뜨기로 뜨개를 할 거예요. 뜨개는 원하는 높이까지 해주시면 돼요. 미리 떠둔 것 같은 경우에는 6단을 했는데요. 실이 조금 모자랄 수 있거든요. 5단까지 한번 해보시고 실의 이제 양을 한번 체크해 보세요. 그리고 6단까지 가능하시다면 6단까지 해주시면 되고요. 그렇지 않다면 5단까지 해주시면 돼요. 저는 여기 밑부분과 윗부분 색을 달리했기 때문에 여기 두 보를 사용하면서 여기까지 했거든요. 이거는 개인 취향이니까 원하는 높이까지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. 지금부터는 각 코의 짧은뜨기를 할 건데요. 초보자분들은 코가 헷갈릴 수 있어요. 지금 마무리까지 지어줬는데 마지막 짧은뜨기 코, 여기가 이제 마지막 짧은뜨기 코예요. 여기에 표시를 해두세요.
매단 보면은 빼뜨기실 기둥코가 이제 코처럼 보이잖아요. 이렇게 마지막 코 표시를 해두시면은 여기까지만 뜨개를 진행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. 초보자분들 표시해 주시고요. 지금부터는 짧은뜨기니까 짧은뜨기 한 단만 같이 해볼게요. 기둥코 사슬뜨기, 그리고 첫 번째 코 짧은뜨기 하고 초보자분들은 첫 번째 짧은뜨기 코에도 표시를 해두시면 돼요. 보면 여기가 이제 헷갈리는 코들이죠. 표시를 하지 않으면 여기를 사용해서 코가 늘어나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 끝코, 첫 번째 짧은뜨기 코는 늘 표시하셔서 뜨개를 해주세요. 그리고 각 코에 짧은뜨기 하나씩을 해주시면 돼요. 지금부터는 코늘림이 없기 때문에 코 하나에 짧은뜨기 하나씩 쭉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. 마지막 이제 코예요. 마지막 코까지 짧은뜨기 하나. 초보자분들은 다시 마지막 코에 표시를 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첫 번째 짧은뜨기 코 표시를 해두었죠. 여기에 넣어서 빼뜨기. 지금부터는 이제 짧은뜨기 그대로 해주시면 되는데 원하는 높이까지 해주시면 돼요. 저는 이제 5단 혹은 6단 실이 되는 데까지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실을 변경해서 윗부분 뜰 거예요. 윗부분 뜨개는 다음 영상에서 확인하시면 되고요. 여기 이 부분 실 교체하는 부분부터 쭉 이제 진행하도록 할게요. 이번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도 이어서 시청 부탁드릴게요. 다음 영상에서 봬요.